와! 아허허 대단합니다! 이야! 와! 대박! 진짜요? <laughs> 와, 나 다리 힘 풀렸어, 진짜로. 못내려오셔야 돼요, 지금. 이겼어요, 에이스. <laughs> <있어요. 웃음> 제가 자, 이, 켜진 거예요? 네, 뭐 대이남내 네, 아침부터 와. 비이 와. 있었는데 할아 예, 아, 너무 갑자기 자, 아, 신기하다, 네. 그래. 죽여 와 아, 자, 와. 와 머리, 네. 아. 네, 아 네, 네, 네. 네. 오랜만에 나왔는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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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실 제가 작년에 슬럼프가 크게 아, 와가지고. 네. 그 생각이 오늘 노래 부르면서 계속 아, 많이 나와주고. 아님도고 네. 아까 연인분들 감정을. 출체를 못했거든요. 아이 네. 요 그게 아, 좀 네. 많이 와닿으신 것 어, 같아요. 네. 네. 네, 너무 주십시오. 좋네요. 아, <laughs> k b